피카에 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지? 럭키 포인트.
별의별 게 다 있네 진짜.
Canadian 로스. 와, 이런 거 나쁘지 않다.
근데 딱
프랑스 확실히 도시락 같은 거 잘 돼 있는 것 같아.
저희 오늘 Picard에 다녀와서 냉동식품 리뷰할 건데 제가 고른 거는 이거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거 골랐어요.
아, 역시 밥이 있어야 된다는.
이거. 네, 저는 밥 없으면 안 돼요. 이거는 권PD님이 고른 토마토에 뭐 들어있는.
다들 이거 어떻게 먹었어요? 프로 방송으로구만 진짜.
저 뭐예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패티 같은 거.
고기? 아, 그럼 맛있겠네.
응, 고기전? 그리고 이거는 돼지고기 양념 해가지고 한 거랑 감자 간 거 이거 맞죠?
아, 감자였어?
응. 에클레어 씨. <laughs> 먹어볼게요.
아, 근데 네.
<laughs> 먹어볼게요. 닭고기랑 감자 퓨레.
음.
감자인가? 감자인 것 같아. 한번 먹어볼게요.
Bon appétit. 음?
<laughs> 그 음식물 쓰레기 냄새 맛이.
음?
<laughs> 왜 이렇지? 냄새는 그렇지 않은데 먹으면 맛이 약간.
뭐야?
<laughs> 그냥 이곳은 이상합니다. 버터 맛이 마지막에 나고 처음에 딱 넣었을 때 그 진짜 음식물 쓰레기, 그 음식물 쓰레기 맛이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냄새 맛. 아, 돼지고기예요?
네.
왜 닭고기처럼 생겼지?
우리 <laughs> 리뷰가 아니라 예능이야.
<laughs> 미안해요.
그냥 이거는.
돼지고기래요.
<laughs> 예능이 됐어. 음?
이건 맛있어요. 이거는 감자탕 돼지고기 맛. 맛있어요.
오.
근데 이 감자는 좀 아니야.
냄새 좋은데?
냄새 좋아요. 근데 먹으면 이상하다니까?
무슨 말 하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신기하네. 이제 이 병입니다. 신기해서 한 번 더 먹으면 이러다 죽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게 뭘까? 이게 왜 이러지? 만들 때부터 잘못된 거야. 감자를 갈 때부터 잘못했어. 감자를 갈아가지고 가루를 가지고 만들잖아요. 그런 건데 그때부터 잘못된 거야, 이거는.
먹고 싶지 않아.
세 번은 안 돼요. 고기 먹어볼게요. 고기랑 그 뭐지, 양념이랑 좀 찍어가지고. 근데 진짜 감자탕 같은데?
음.
<laughs> 입이 정화되네요. 입이 정화되고 고기가 은근히 나는 안 좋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양념도 너무 맛있고 계속 먹고 싶네.
새벽부터 밥을 안 드신 <laughs> 권피디님.
<laughs> 눈물.
일부러 이 고기 맛을 맛있게 하기 위해서 감자 퓨레를 쓰레기로 만들었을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니 진짜 모든 돈을 여기다 투자한 거야.
역시. 감자 퓨레는 사이드일 뿐이었다.
음.
<laughs> 색깔을 위해서 넣은 것 같아요. 맛있다.
이거는 sauté de porc. 돼지고기 찔국 같다.
돼지볶음.
어쨌든 모두가 극찬한 고기.
고기 맛있어.
고기 나쁘지 않아. 이게 우리가 퓨레라고 불렀던 게 정체가 뭐냐면은 polenta crémeuse au sang 네테. 우리 퓨레가 아닌 것 같은데?
저희랑 똑같은 거 느끼시나요?
근데 이거 식감이 좀 특이해요. 퓨레가 아니에요. 왜냐면 퓨레는 말랑말랑하잖아요. 이거는 약간 자잘한 알갱이가 씹히는데요?
그죠, 그죠.
왜지?
음.
그래서 내가 만들 때부터 잘못 만들다는 거야. <laughs> 맞아. 아,
이거 감자가 아니라 그거 같다. 막 모로코 음식 같은 거에서 쿠스쿠스.
쿠스쿠스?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여기 동그란 거 있어요. 보이려나? 여기. 이게 감자라고 생각해서 먹어서 그런데 사실 감자라기보다는 빵 같은 거 우유에 재운 느낌의 맛에 가까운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한 번 더 먹어보실래요?
음.
아니요? <laughs>
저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들어가죠.
그래서 약간 이게 감자?
나도 좋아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감자라는 생각 없이.
근데 딱히 별 맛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약간 버터랑 약간 치즈의 향이 약간 역겨운 것 같은 것도 좀 사실이에요.
버거워.
이거 약간 그건가? 옥수수?
옥수수 같죠? 약간 옥수수에 가까운 식사하시죠 다들.
알갱이 씹히는 게. 음. 근데 이 고기가 너무 맛있어.
그래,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어. 도저히.
Poulet sauce 데리야끼에 riz au sesame 이거죠. 그러니까 데리야끼 소스인 치킨이랑 sesame가 이제 참깨 넣은 볶음밥에 가까운 완두콩도 들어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마 한국은 아니라 아시아계 음식으로 파는 것 같고 우리는 아시아계 음식을 너무나 좋아하는 아시아인이니까 <laughs> 먹어야죠.
꼭 먹어야지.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야지.
밥이 좋아요. 잠깐만요. 제가 잘못 느낀 게 아니면 밥에서 미묘한 세제의 향기가?
음?
데리야끼는 나쁘지 않다. 그냥 잘못 느낀 것 같은데? 밥이 약간 그냥 아무 맛 없어요. 소스는 좋아요.
닭도 그냥 다 찌찌쌀. 근데 엄청 쌌잖아요. 2유로?
이유.
맞아, 맞아.
2유로 좀 구면 비쌀 텐데 유로면은 매일매일 먹을 만해서 조용히 먹을 만한 맛인 것 같아요.
음.
냄새는 그저 그래. 근데 이거 약간 얼렸다가 녹여서 그런지 보기에는 되게 아직 얼어있는 느낌.
아.
죽죽해. 이거는 진짜 전 여기서 CU 막 GS25시 이런 도시락 먹고 싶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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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빨리 먹고 싶고 싸니까. 근데 이 정도면 한국 그 CU보다 싸고 2유로면 맛도 훨씬 퀄리티도 괜찮고 그 세제 냄새 난다고 한 거 제 생각에 파 냄새 같아요.
음. 오, 괜찮아요? 음, 음.
파?
파?
약간 파 냄새가 나는데?
파가 있어요?
어, 완전 예민?
<laughs> 파가 없는데?
파 없는데 파 냄새가.
어, 파 기름으로 했나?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음.
2,600원에 행복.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저 그냥 식사할게요. 이게 워낙 평이 좋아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아. 리조또예요?
쫀득쫀득.
밥이 축축하다는 소리 돌려 하시지 마시죠.
아니, 리조또예요? 근데 네, 간장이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laughs> 좋은 소스입니다, 진짜. 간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아침밥 얘기를 했는데 정말 딱인 것 같아요. 든든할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 폭풍 흡입하는 걸로.
오븐에 돌려야 되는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물이 너무 많이.
아니, 이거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는 거예요.
원래?
네.
음? 음?
근데
음?
전자레인지 5분 30초라고 돼 있어가지고 돌린 거예요.
아, 이거 사기인데 그럼?
아니 원래 수프인가? <laughs> 나는 아까 이거 얼었는 거 봤을 때 아예 그냥 한 입에 넣어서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먹으면 죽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수프 아니겠지? 근데 한번 먹어볼게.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먹지 마세요. 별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음식.
이건 누가 봐도 마음에 들지 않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비주얼이
마음에 들지 않는 음식.
마음에 들지 않아.
그래도 같이 먹으라는 거니 같이 먹어야겠죠? 이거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맛으로 먹기는 맛이 없고,
소금, 후추
배 채우려고 먹기에는 2유로짜리 그게 있는데 굳이 내가 이걸 먹어야 되나?
그지 그러네. 아, 우리 되게 냉철하게 평가한다.
하나 정도 다 먹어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다 먹어야 돼요? <laughs> 이거 약간 그거 고문인데? 정말 내 스타일이 아니. 그 뭐지? 이거 근데 먹어보니까 이거 안에 것만 따로 팔면 그냥 후라이팬에 굽거나 이래가지고 바베큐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맞네. 아, 소스가 필요하네.
바비큐 소스 드릴까요?
이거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하나 다 드시라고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Are you sure about that?
버리지 않기 위해 먹는 거야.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한테는. 이거 빨리 돌려주세요.
<laughs>
씹어 먹는 거 돌려서.
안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바로 삼켜 바로 없애버리는.
이미 다 먹었어. 이미 다 먹었어. <laughs> 안 드셔도 돼요. 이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건 뭐, 그건
근데 음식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토마토는 뭐.
토마토 드시지 마세요.
토마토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토마토 드시지 마세요. 안 좋아하니까.
감사해요.
<laughs> 드셨다. 무서워, 무서워. 이거 나 지금 원한 받았어.
아니에요. 빨리 먹으면 맛있네요. <laughs> 오븐에 잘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 따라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난 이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놓고 예상한 그 맛이네. 맛있어요.
아, 그래요?
먹을만 합니다. 토마토 이렇게 익힌 걸 또 나쁘지 않아 해서 좀 좋아해서 거기다 고기 먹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물이 좀 많아서 그게 좀. 아, 근데 후추 뿌려야겠다, 소금이랑. 많이 뿌리세요? 그리고 소금을 좀 간이 좀 안 돼 있어요. 토마토가 이게 익은 것도 아니고 안 익은 것도 아니에요. 내가 방금 먹은 토마토는 생 토마토예요. 그리고 이 고기는 동그랑땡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맛이에요. 거기다가 안 익은 토마토랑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에다가 한 몇 시간 불린 토마토랑 <laughs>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좋은 밥이었다. <laughs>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한 음식이 아니야.
하나의 음식이 아니야.
어.
정말 따로 놀아요.
어.
근데 이거를 원래 식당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비교를 못하겠네.
음. 아, 팔긴 팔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먹어봤어요.
파는 거.
파는 게 아니라 기숙사 식당.
음.
토마토 조심하세요, 진짜. 마지막에 먹은 거는 <laughs> 토마토 조심하세요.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음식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이시나요, 다들? 이걸 사자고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
토마토 조심하세요, 진짜.
저는 프랑스에서 이렇게 처음 왔을 때 기숙사에서 프랑스 식단을 먹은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있던 음식들이라 약간 프랑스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모두가 말해주길 잘못된 선택. 동그랑땡 맞나요? 너무 다들 이거 어떻게 먹었어요? 프로 방송러구만 진짜.
다 드셔야 돼요.
<laughs> 맞아, 우리 다 먹었잖아요.
맞아.
빌드업. 방송을 위한 우리의 빌드업이었다.
아 진짜 프로 방송론데 이거 어떻게 먹지? 저 같으면 이거 음식 취급 안 해요. 심각하다.
저 토마토 요리 잘못하면 저 역하단 말이에요.
맞아.
<laughs>
2,000 years later.
다 먹지 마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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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너무 괴로워.
아니에요. 저는 고기가 진짜 안 익거나 이상하게 다져진 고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전 차라리 토마토가 나은데요? 토마토는 토마토일 뿐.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최악이라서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1. 조리법이 잘못됐다. 근데 전자레인지로 5분 30초 돌리라는데 지금 두 배로 돌린 거예요. 5분 30초 돌렸는데 아직 차갑길래.
전자레인지 하면 안 되는 건가?
아니면 하나 돌릴 때 5분 30초인가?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는.
어.
근데 더 두 번 시도해보고 싶진 않은.
그렇게까지 같이 있진 않아.
<laughs> 한 번 더 해보고 싶진 않은.
리벤지 하기 싫은.
두 파티.
여기 two part라고 돼 있어요.
두 번 하라는 거네.
응. 그러니까 두 개에 5분 30초야.
아, 그림도 두 개네. 자, 그림도 두 개야. <laughs>
여기 보시면
근데 결국 4개를 두 번 했으니까 나쁜 거 아니잖아요.
좀 이상한데.
점점 나빠지고 있어.
아, 이거는
그만 먹어요.
우리 에클레르 먹자.
응.
그전께 너무 끔찍해가지고 진짜 그거 끔찍했다.
저희 분위기 확 다운됐어요.
그거 먹고
이제 이걸로 속을 달래고 싶다.
아, 그거 먹고.
기력을 잃었지. 하나씩 네,
먹어볼까요?
네.
잡아볼까요?
응? 응?
나쁘지 않아.
응.
맛있어.
훨씬 나아.
초콜릿.
사과국수 맛있다.
아이스크림 같아요.
응.
난 너무 단 걸 싫어하거든요.
응.
근데 여기서 진짜 파티시에 가서 먹으면 너무 단 거예요.
응.
그래서 잘 안 사 먹었는데 오히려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프랑스는 디저트인 것 같아.
프랑스 역시 디저트다.
결론은 그렇게 냅시다, 우리.
제가 추천하는 Picard 음식은 진짜 간단한 거.
아시아 익스프레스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까 그 돼지로 만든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 식재료도 되게 많았어요.
네.
제가 보니까 소스도 되게 많았고 고기도 막 이렇게 생선부터 막 아까 랍스터도 있었고 그런 거를 아마 사서 요리를 하시거나 아예 완제품 된 거를 드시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시고 저렇게 <laughs> 뭔가 이게 애매한 저런 거는 위험합니다, 진짜.
맞아요.
아, 그러면 이제 뭐 슬슬 마무리를.
네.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 생각이었는데.
아, 구독해주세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 구독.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좋은 정보 많이 올라갈 거예요.
끝.
끝!